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 요 사이드미러랑 바디랑 같은 색상이면은 여기에 전투 범퍼까지 달리면은 프리미엄 풀옵션 차량이고요. 그 밑에 단계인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는 요소수가 안 들어갑니다. 19년형 18년 정확히 12월 19년형이고요. 12만 8천 킬로 오토 차량에 여기 사고 이력은 휀다, 본네트, 전판넬, 양횡다 이렇게 작업을 해놨어요. 말 그대로 껍데기 사고가 나서 교환을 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소수 전 모델이고요. 유로6. 그리고 딱 요 차에서 나눠지는 게 이제 20년, 19년 후반부터는 요소수가 들어가고 19년 초창기 모델들은 요렇게 요소수가 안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이거는 3면 다 썬팅 대가 있고요. 전륜 타이어, 수입산 타이어 새거나 다름없고요. 외부 광택 작업 마무리 됐고요. 적재함 바닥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조 공구통도 이렇게 하나 달려 있어요. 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 있고요. 적재함 우그러지고 그런 부분 없고요. 뒤에 후륜 적재함 역시도 우그러지고 그런 부분 없습니다. 이런 부분에 저희가 조금 칠까짐이 있어서 덧칠했는 부분은 있는데, 여기는 그냥 문콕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확히 고지를 했어요. 하체 부식은 당연히 없고요. 저희 매매 상사는 아시다시피 저 올려서 또 하체 영상을 다 찍어드리는 업체입니다. 이 차 역시도 위에 제가 실내 다 보여드리고 리프팅을 해서 하체 영상까지 다 찍어드릴게요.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 콘솔, 서랍장이라든지 이런 부분 다 이상 없습니다. 엔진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전혀 없고요. 라지에타 누수도 없고요. 벨트 상태도 괜찮고요. 아시죠? 요 CRDI 엔진들은 요 안에 타이밍 체인, 예전에 자전거 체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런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일만 잘 교환하시면은 30만, 40만, 아니 50만까지, 100만까지도 충분히 타실 수 있어요. 정말 엔진 오일만 좀 잘 교환해가 타십시오. 화물차 타가 가시는 분들은 한 7,000km를 교환 주기로 잡으셔서 교환해주면 최고의 컨디션이 나올 듯 합니다. 정말 엔진 오일만 잘 교환하세요. 화물차는.
자, 운전석으로 와서 운전석 트립, 접이식 사이드미러, 시트, 그 다음 리모컨키 예비키 다 받아놨고요. 운전석 에어백, 핸들 리모컨에 전화기 연동하는 블루투스 되죠. 2단 오디오, 사이드미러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열선, AUX USB 단자, ABS, VDC 다 있고요. 후방 감지기, 변속 충격 없고요. 블랙박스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엔진 소음 좋고요. 변속 충격 전혀 없고요. 에어컨 시원한 바람 잘 나옵니다. 경고등 뜨는 부분 없고요. 자, 문 열린 표시, 사이드 브레이킹. 예. 아, 접이식 사이드미러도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자, 요 차 역시도 제가 리프팅을 해서 저기 하체 영상까지 다 찍어서 본 영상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요즘은요, 이렇게만 보고 사는 시대가 아닙니다. 화물차를 제가 리프팅해서 하체 영상까지 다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하체 한번 더 점검을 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모든 차를 저기서 위에 부분 찍고요, 옮겨와서 리프팅을 해서 하체를 이렇게 다 찍어 드립니다. 왜냐하면은 화물차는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프레임 위에다가요, 일자 프레임 위에다가 뒤에 화물칸 올려놓고 앞에 탑 쪽을 올려놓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 프레임 부식된다든지 프레임 변형되는 차는 사시면 안 된다 이 말을. 그래서 계속 이렇게 찍어 봐 드리는 거죠. 다 보여드리는 거죠. 프레임 부식 없고요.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 우리 타이어 다 새거나 다름없습니다. 중요한 부분입니다. 요 판스프링요, 파손 여부 없고요. 어제 모티비에서 한문철 그 블랙박스 리뷰 거기 보시면은 판스프링이 날라가서 좀 사람인데 데미지를 입혀서 안 좋은 그런 것도 있거든요. 여기 날라갑니다. 요 낫장이 부러져서 날라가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요는 확인을 시켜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뒤쪽 제동장치 브레이크 쪽에 기름 새고 이런 흔적도 다 확인을 해드리고요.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전혀 파손 여부가 없습니다. 뒤쪽 실린더 역시도 깨끗하고요. 당연히 쇼바 장치도 이상 없고 프레임 부식 없고요. 배기구 라인 정상적으로 체결 다 돼 있고요.
외부는 보기가 쉽잖아요. 어디 중고차 매장에 가시면 이렇게 차를 진열을 해놔놓으면 외부는 다 보실 수 있지만 이 하체 부분은 보기가 어려워서 제가 계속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 확인을 시켜드리는 겁니다. 뒤에 후륜 오일, 대오 오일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십자 베링 조인트도 괜찮고요. DPF도 충격 먹고 그런 부분 전혀 없어요. 네, 오토미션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엔진오일도 누유 없습니다. 오일이랑 오토미션 뒤에 대오일을 한번 꼭 점검해 주십시오. 중고차다 보니까 어떻게 탔는지 그 전자에 언제 교환했는지를 저희가 다 기억을 못하고 다 숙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요 세 가지 품목들은 점검을 해서 아니면 교환을 해서 타시는 게 나을 듯 합니다. 전륜 타이어 새거나 다름없고요. 라디에이터 누수도 없고요. 프레임에도 크로스 멤버 쪽에도 소음 나고 그런 부분 전혀 없어요. 브레이크 패드 역시도 많이 남아있고요. 네, 앞에는 제가 위에 말씀드렸다시피 3박자 사고 판넬 쪽에 이렇게 수리했는 흔적 보이시죠? 그러나 이 프레임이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타신 데는 전혀 지장 없습니다. ABS 모듈, 에어백 다 달려있고요. 쿨러 역시도 깨끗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렸는 부분들이 전부 다 돈 들어가는 부품이고 안전상 정말 위험한 사항들을 제가 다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저희 차는 뭐 어떻게 이렇게 다 찍어드리고 다 알려드립니다. 자, 오셔서 리프팅 같이 하셔서 확인 후에 계약하셔도 충분히 될 듯 합니다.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